선생님 뭐 하세요?
어, 오늘 기출 독해 토크 하려고 이거 지금 대본 보고 있어.
여보세요.
어, 여기?
여보세요. 아, 이렇게 또 길게 쓰시면 어떡해요.
어, 아니 나는 열심히 하려고 이거 대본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오늘은 그냥 여섯 자로만 대답하세요.
여섯 자? 응. 한번 해봐라 너!
단어 몰라도 돼?
응, 그냥 고고해. 설명 들어가는 건 해도 되죠? 어, 단어는 실제 모르는 상황 계속해서 발생할 거예요. 그러니까 단어는 모른다는 전제로 하셔야 되니까 먼저 찾아보거나 사전 보시거나 정답 보는 거 없어요.
시간 잡고 풀어?
처음엔 아니야. 나중엔 필요해. 어, 처음에는 시간이 의미가 없어요. 정확하게 먼저 푸는 게 먼저입니다. 여러분. 정확하고 그리고 빨라져야 되는 거지 빠르고 정확해질 수는 없어요. 정확하면 그 다음에 속도를 붙일 수 있는 방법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만 빠르게 푸는 걸 먼저로 한다면 빠르게 틀리는 결과만 불러올 겁니다.
몇 분 안에 풀어?
문제마다 달라. <laughs> 문제는 보통은 어, 내용일치 문제는 어, 삼 분까지 걸리는 경우 분명히 있기 때문에 삼 분이 맥시멈이라고 생각해 주시고요. 보통은 주제, 제목, 요지, 삽입, 삭제, 배열도 이 분 전후로 푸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
단어 다 외워?
동형 위주로 봐.
동형이 무언가?
<laughs> 어, 동사와 형용사. 동사와 형용사 위주로 여러분. 왜냐면 부사보다는 동사와 형용사 위주로 공부해 두시는 게 나중을 위해서도 또 공부하실 때 지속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일주일 안에 해당 동사와 형용사를 외웠는데 반복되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그 단어는 필요 없는 단어입니다.
복습 어떻게 해?
유형, 구조, 단어. 유형 먼저 파악해서 내가 자주 틀리는 유형이 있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삽입을 자꾸 틀리는지, 내용일치를 틀리는지, 주제를 틀리는지, 유형, 그리고 구조. 자, 우리 글의 전개는 통념과 비판, 예시와 열거, 대지와 비교 등 총 여덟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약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만 따로 컨텐츠 리딩을 통해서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엔 단어. 단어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사, 형용사 위주로 공부하시고요. 일주일 안에 다시 컴백하지 않는 단어는 버려라, 버려라.
알겠어. 고마워.
이 실장 일로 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 자, 오늘 기출 독해와 관련된 이야기 짧은 육자 토크를 함께 해봤습니다. 궁금하신 내용들 언제든 있으시면요. 어, 우리 이런 얘기 처음 해보는데 구독자 여러분, 저희 밑에 이게 댓글 다는 데 있잖아요. 자, 궁금하신 거 다뤄줬으면 하시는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준비해도 육자 토크로 빠르고 효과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안 되네.